안녕하세요, 쩌리입니다. 철권엔 무려 50개나 되는 캐릭터가 있고 우리는 게임을 하면서 많은 캐릭터들을 상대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뭔가 매번 만나는 캐릭터만 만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어떤 캐릭터는 하루에 몇 번씩 지겨울 정도로 만나는데 또 어떤 캐릭터는 일주일, 아니 한 달 동안 게임을 해도 못 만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바로 가장 만나기 힘든 비주류 천연기념물 캐릭터 탑10입니다. 다른 영상엔 확실한 기준을 갖고 선정했는데 이번 영상은 아닙니다. 그냥 제 체감상 잘 안 만난다 싶은 캐릭터를 선정했습니다. 선정된 캐릭터들의 간단한 소개와 왜 비주류가 됐는지 이유도 분석해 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플레이 시간과 계급대에 따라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캐릭 징징 하자고 만든 영상도 아닙니다. 비주류라고 해서 성능이 폐급이다, 똥캐릭이다, 아이 이거 못쓰는 캐릭터다 라고 말하려는 게 아니라 다양한 캐릭터들을 플레이해보자는 취지로 제작된 영상이니 이 점 또한 양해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차피 징징대 봤자 개발진에서 절대 패치 안 해줍니다. 그럴 시간에 연습이나 더 합시다. 각설하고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10위는 벙어리 드라구노프입니다. 시즌1을 지배했던 드카잭의 한 축이었습니다만 요즘은 영 사정이 좋지 못합니다. 중단 판정이 정말 쓰레기 같습니다. 특히 봉황으로 걸어다니는 샤오를 만나면 정말 한숨만 나옵니다. 기상딜캐에 월바가 달린 건 참 좋은데 1타가 너무 짧고 타점도 높아서 이상하게 안 들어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요즘은 기상 13딜캐도 다들 아파서 연각을 쓰기가 더 부담스러워졌습니다. 변변한 카운터기도 없고 딜캐기 성능도 평범해 딜싸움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이번 영상 대본을 쓰면서 다른 스트리머님이 드라를 하시는 걸 봤는데 반피가 넘게 있었는데 레이지 카즈야한테 연각 한번 막혀서 그대로 역전당하는 걸 보고 아, 이래서 요즘 안 하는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도 남캐치고 움직임이 좋은 것과 벽몰이 하나는 최상급인 것이 장점이고 command 잡기도 있어 일정 계급까지는 잡기로 날먹도 가능합니다. 철권에 대한 이해도와 기본기 활용에 익숙해지시고 싶으시다면 드라구노프를 시작해보세요. 9위는 드카잭의 카즈미입니다. 잽 성능이 미친듯이 좋았지만 너프당했고 그 이후로도 특별한 상향 없이 무난히 유저수가 빠져버린 캐릭터입니다. 준수한 기본기 성능이 장점이었지만 화력이 약하고 4RP 호밍기의 너프로 벽압박 강도도 약해져 버렸습니다. 무엇보다 콤보 시동기가 우종을 제외하고 전부 다사가 빠졌습니다. 호퍼컷은 막히고 뜨고 컨니는 거지같이 짧고 판정도 구립니다. 레드도 다른 캐릭터들과 다르게 벽에서 가드시켜도 카즈미만 손해입니다. 아니 왜 얘만 그런 거야? 퇴쇄, 1K 등 좋은 하단이 많긴 한데 데미지가 약해서 어느 정도는 맞아줄만 합니다. 초보분들이 다루기에 콤보도 은근 난이도가 있고 가끔 막타 호랑이가 이상한 곳으로 지나갈 땐 진짜 속 터집니다. 정말 철저하게 상대보다 철권을 잘해야 이길 수 있는 캐릭터 카즈미였습니다.
8위는 패턴의 끝판왕 레이입니다. 비주류 캐릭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캐릭터지만 생각보다 골수 유저들이 많아 매칭이 종종 되는 편입니다. 레이 유저의 숙련도와 상대 유저가 레이를 얼마나 잘 아느냐에 따라 티어가 S뿔까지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번 시즌 사형 로하이 신기술의 추가로 기본 공방이 더 강해졌습니다. 보이지 않는 넘어지거나 콤보되는 하단이 많고 자세들에 달린 회피 판정으로 상대의 멘탈을 부셔버릴 수 있습니다. 거기에 특유의 놀리는 것 같은 등장씬과 승리 모션은 덤입니다. 캐릭 성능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기술과 패턴이 너무 많아 할 엄두가 나지 않는 캐릭터입니다. 그래도 매칭이 아예 안 되는 캐릭터가 아닌 만큼 겉핥기식으로라도 레이를 플레이해보셔서 기본적인 패턴과 자세 심리는 숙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게임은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야! 상대방 빡치라고 하는 거지! 라는 마인드가 있으신 분께 추천드리는 레이였습니다. 7위는 매칭 대기 중에 안 나왔으면 하는 원탑 캐릭터 럭키입니다. 생긴 것과 다르게 화력이 상당한 캐릭터입니다. 9콤 데미지도 60대 후반으로 꽤 센 편이고 대포동 루트를 타면 70 후반대까지 무난히 찍을 수 있습니다. 58 데미지로 철권 내 가장 강한 콤보 시동기 중 하나인 대포동으로 다진 게임을 한방에 역전할 때 손맛이 끝내줍니다. 레아 저스트 입력을 통해서 데미지를 더 끌어올릴 수도 있고 양잡 이후 심리전을 통해 큰 데미지를 뽑을 수도 있습니다. 후속타가 있는데 가드시 마이너스 1프레임밖에 되지 않는 상당히 좋은 왼어퍼가 있고 원초도 2타 중단에 파생기도 있어 좋고 12프레임 오리발로 상대를 견제할 수도 있습니다. 대신 빠른 카운터기가 없고 막히고 죽고 히트에도 후상황도 구린 럭드밀, 뒤자세에서만 나가고 마찬가지로 막히고 죽는 뒤자세 EAK를 제외하면 상대를 넘어뜨리는 하단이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포동도 12프레임 중단으로 끊거나 막타를 반시계로 피하는 등 파해법이 명확하고 자풀에 능한 상대에겐 잡기 심리도 걸기 어렵습니다. 결국 딜을 뽑으려면 컷킥이나 구르기 등 판정을 이용한 사기를 쳐야 하고 이지선다가 강하지 않아 요즘 메타와 잘 맞지 않는 캐릭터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목소리도 그렇고 모션도 그렇고 철권 유저들의 취향에 좀 어긋나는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기가 덜한 럭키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6위는 유일한 동물 캐릭터 곰입니다. 곰을 하다 보면 억울한 일이 참 많습니다. 다리도 짧아, 횡으로 기술 피하기도 어려워, 게다가 곰 전용 콤보네, 곰 전용 확정타네, 남들은 안 맞는 온갖 확정타들 두들겨 맞다 보면 아, 이게 게임이 맞냐 싶습니다. 바닥분권은 말할 것도 없고 미겔, 리차오랑 등등 천적이 너무나도 많은 곰입니다. 대신 장점으로는 더블 어퍼나 곰트 어퍼 리치가 길어 상대가 허친 걸 받아먹기 편하고 비주류인 만큼 유저수가 적어 정보가 많지 않아 날로 먹기가 정말 좋습니다. 파크 성능도 괜찮고 상단에 피해 히트시 이득인 악마손으로 견제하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엉덩이를 뒤로 쭉 빼고 있어 하단이 요상하게 잘 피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귀여움 하나만큼은 최강인 곰에 도전하세요.
5위는 반시계 고자 라스입니다. 하단이 상당히 부실합니다. 짬발, 굿닥, 로아이 1타, 사일런트 오른손을 제외하면 전부 막히고 뜨고 안 뜨는 하단은 맞아도 크게 아프지도 않습니다. 단적으로 둘 다 막히고 뜨는 나락과 더블 펄스를 비교해봅시다. 나락은 콤보가 되거나 넘어뜨리는 데 비해 더펄은 넘어뜨리지도 못하고 그나마 히트 이득도 플러스 3프레임으로 크지 않습니다. 거기에 빠른 카운터 콤보 시동기도 없어 공방 난이도가 더 높습니다. 주력 콤보 시동기도 시흥, 왼컷킥, 스톰일, 신라기원 정도가 있는데 왼컷킥을 제외하면 반시계에 털리고 그나마 반시계를 잡는 왼컷킥은 막히고 뜨고 회피 판정도 너프를 당했습니다. 그 외 기본기들도 반시계로 잘 피해지는 편이라 축보정 능력 또한 요구됩니다. 다이나믹, 사일런트 자세는 캔슬도 되지 않아 자세 심리를 걸기도 리스크가 있고 새로 추가된 자세 슈돌도 마이너스 9프레임. 누구네 슈돌은 자세 리스크도 적고 카드시 이득인데 말이죠. 그래도 예전에 올린 벽몰이 랭킹 영상에서 가장 높은 순위를 매겼던 만큼 한번 띄웠다면 웬만하면 벽으로 몰 수 있고 벽 콤보 데미지도 상당한 편입니다. 호밍기도 벽에서 카운터나면 벽광도 되고 발동도 빠른 편이라 쓸만합니다. 딜캐기도 12벽광, 13 중단 벽광, 14 콤보 시동이 있고 가드백이 큰 기술로도 4LKRK로 딜캐가 가능해 딜캐기 성능도 좋은 편입니다. 라스에라 스! 4위는 저계급 학살자 카타리나입니다. 이번 영상을 찍으면서 상대로 단 한 번도 매칭이 되지 않은 캐릭터 중 하나로 그만큼 플레이하는 사람이 적습니다. 주력 자세가 해리어 자세인데 파생기들을 반시계 앉기로 대부분이 파괴가 가능합니다. 조금 전 카즈미가 필드 공방 중 쓸 하단은 많지만 강력한 하단이 부족했다면 카타리나는 그 반대입니다. 막히고 비교적 딜캐가 덜 아프고 히트시 이득인 하단이 해리어 3LK를 제외하고는 없어 필드 공방이 생각보다 까다롭습니다. 콤보 혹은 확정타가 들어가는 강력한 하단이 많습니다만 막히고 리스크가 굉장히 크고 계급이 올라갈수록 보고 막는 사람이 늘어나 점점 입지가 좁아집니다. 역캐치고 무빙도 무거운 편입니다. 게다가 레오나 카즈미처럼 노잼 캐릭이라는 인식이 있어 더욱 유저수가 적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도 막상 해보시면 생각보단 재밌습니다. 여자폴이라고 불릴 정도로 한방한방 시원한 맛이 있습니다. 그러니 카타리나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3위는 움직임의 제왕 알리사입니다. 모든 캐릭터 중 가장 횡이동 및 backdash 성능이 좋은 캐릭 중 하나입니다. 다른 캐릭터로는 횡으로 피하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잘 피해지는 편이고 backdash도 뒤로 쑥쑥 잘 빠집니다. 하지만 콤보 안정성이 많이 떨어지고 데미지도 높은 편도 아닌데다가 벽 콤보 데미지도 최하위를 다툴 정도로 약합니다. 컷킥도 기상 13프레임 딜캐가 들어와 일부 캐릭터들에겐 막히고 뜹니다. 결국 횡신과 backdash를 비롯한 움직임으로 상대를 제압해야 하기 때문에 철권에 대한 높은 이해도를 요구하며 그만큼 난이도도 높습니다. command 잡기도 없고 양잡도 모션이 특이하거나 앉아서 나가기 때문에 풀기도 쉬운 편입니다. 최근 패치로 톱을 많이 상향시켜주기는 했습니다만 그 때문에 패턴 캐릭도 기본기 캐릭도 아닌 어정쩡한 포지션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남들과 다른 유니크한 역캐를 원하신다면 한번 골라보시는 건 어떨까요?
2위는 아케이드를 지배했던 철권7 초기의 패왕 샤인입니다. 고수분들이 부캐로는 애용하는데 샤인을 주캐로 플레이하는 유저들은 정말 찾기 힘든 것 같습니다. 지난 패치로 콤보 데미지도 너프 먹고 이펙트도 터지지 않아 손맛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데미지를 뽑기가 어려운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왼어퍼, 왼짬발 등으로 열심히 갉아먹어도 묻지마 초풍이나 컷킥 한방에 게임이 터져버리면 참 현타가 많이 오는 캐릭터기도 합니다. 억지 부릴 수 있는 기술도 많지 않아 체력 차이를 역전하기도 어렵습니다. 하이킥도 2타가 강제가 되었던 아케이드 시절과 달리 2타가 안 잦입니다. 그나마 저는 슬라이딩 이지선다로 근근히 먹고 살고는 있네요. 과거의 영광을 뒤로 한 채 이제는 찾아보기가 정말 힘든 샤인이었습니다. 철권계의 천연기념물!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비주류 캐릭터 1위는 바로 엘리자입니다! 사실 제 영상에서는 고엘기 언급을 거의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만 도저히 엘리자를 1위로 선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최소 한 달 이상은 못 만나본 것 같습니다. 엘리자도 저공 캐논을 활용한 압박만 가능하다면 상대를 정신 나가게 할 수 있지만 저공 캐논 command가 어렵고 짠발을 제외하면 하단이 대부분 막히고 죽는 게 큰 단점 중 하나입니다. 콤보 데미지와 짠발 사기치기는 고우키에게 밀리고 기본기 등 안정성은 기스에게 밀려 기캐릭을 플레이하는 유저들도 잘 플레이하지 않는 캐릭터입니다. 애초에 근본이 철권 레볼루션에서 등장한 캐릭터이니만큼 키 시스템이 아니라 원래 철권 시스템으로 만들었다면 사용률이 좀 더 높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매칭이 잘 안돼서 다행입니다. 은근히 상대하기도 까다롭고 기술도 이질적이고 짠발 벽광도 아프고 다음 작엔 기게이지 없이 만났으면 합니다. 매칭에서 가장 만나기 어려운 철권7 최고의 멸종 캐릭터 1위! 철권과 스파를 왔다갔다 하는 엘리자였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정말 만나기 힘든 천연기념물 비주류 캐릭터 10개를 알아보았습니다. 한때 시대를 풍미했던 캐릭터도 있었고 캐릭터가 너무 복잡하고 어려워 유저수가 적은 캐릭터들도 있었습니다. 이 캐릭터들은 공통적으로 현재 철권 메타와는 잘 맞지 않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잽, 왼어퍼, 하이킥 등 기본기 성능을 중요시하기보다는 보고 막을 수 없거나 리스크 대비 리턴이 큰 이지선다와 화력이 강한 캐릭터가 인기를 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캐릭터들이 물론 현재 최상위 티어에 있는 캐릭터들보다 성능이 좋다고는 말할 수 없겠지만 사용하기에 따라서 얼마든지 성능을 뿜어낼 수 있습니다. 본인의 캐릭터에 대해 한탄하고 징징거리기보다는 열심히 연습해 본인의 실력을 높이는 게 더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캐릭 징징 할 거면 그냥 리디아 고르면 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보시고 싶으신 주제를 댓글로 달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참! 이번 영상을 찍으면서 가장 많이 매칭된 캐릭터는 총 6회 매칭된 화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